물론 사무실에 따라 다르겠지만 거기에 따라서 어떤 최근 대출이나 뭐 육 호, 칠 호만한 사유들 때문에 충분히 개인회생 기각 사유가 됩니다. 자, 이전 영상하고 이어서 여러분들 개인회생 기각된 경우들 이제 계속 일 호부터 칠 호까지 말씀드렸는데, 지난 시간에 제가 오 호까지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오 호까지는 실제 걱정할 건 없어요. 그냥 사무실에 시키는 대로만 잘 하시면 아무 문제 되지 않아요. 이제, 이제 육 호, 칠 호, 육 호, 육 호입니다. 채권자 일반의 이익이 적합하지 않을 때 이게 문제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건 어렵잖아요. 이 용어가. 뭐냐면 대표적인 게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 지켜지는지 여부, 그 다음에 약간 편법이 있는지 여부 때문에 이 규정이 있거든요. 자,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개인회생에 대전제가 있어요. 내가 가진 재산보다는 한 달에 내는 변제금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내는 변제금의 합이 더 많아야 되거든요. 개인회생의 원리는 그거예요. 현재의 생활을 유지시켜주면서 변제금을 납입한 후에 채무를 탕감받는 제 돈이 너가 가진 재산보다는 더 많이 갚아라는 게 개인회생의 전제인데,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이런 거예요. 일단 첫 번째, 재산 은닉이에요, 여러분. 재산 은닉. 개인회생 신청 전에 내가 갖고 있던 뭐 조그마한 연립주택이 가까운 친구한테 넘어가거나 부모한테 넘어가거나 배우자한테 넘어가거나 자식한테 넘어가거나, 이게 다 걸립니다, 여러분들. 다 걸려요. 그 다음에 편파 변제라는 게 있어요. 내가 채무가 힘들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개인회생 신청해야 되는데 내가 은행에 현금 천만 원이 있어. 근데 채권자들은 여러 명이야. 그래서 개인회생 신청할 거 아니에요? 근데 내 은행에 천만 원 있는 것을 내 가까운 형, 다른 사람한테 갚지 않고 천만 원 전액을 형한테 갚아버려요. 그리고 나는 개인재산 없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거를 편파 변제. 왜 그러냐면은 채무자의 개인재산은 채권자들이 골고루 배당받을 수 있는 권리를 채무자가 임의대로 내 형이라는 이름으로 다 갚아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형만 그 채무 변제를 받는 특수한 이익을 얻게, 이거를 용납하지 않습니다, 법원은. 물론 꼭 이거 안 돼서 반드시 기각은 아닌데 여튼 이런 것들이 기각될 만한 사유입니다. 그 다음에 또 문제되는 것들이 신청 직전에 본인이 갖고 있던 자동차를 팔았어. 근데 판 돈, 이 돈이 현금으로 받아가지고 어디 있는지 몰라. 여튼 신청 직전에 뭔가의 행위들로 인해 가지고 그 개인회생 신청 자체가 채권자들 일반의 이익에 적합하지 아니할 때는 기각할 수 있답니다. 무조건 기각이 아니고. 허나 실무에서는 이런 것들로 기각은 저는 안 당해봤습니다. 폭발적이죠. 대부분 이런 것들을 개인재산을 잡아요. 저희들이 변제계약을 할 때, 아, 예, 이런 것들, 뭐 편파 변제한 거, 재산 숨긴 거, 이런 것들 개인재산을 잡아가지고 그 이상 갖게끔 변제계약을 내고 법원을 설득하고 하다 보면 반드시 기각당하진 않아요. 근데 이런 걸로 기각당한 곳도 있다 하더라고요. 그거는 이제 저 회생위원님이나 저기 판사님들이 결정하실 일이기 때문에, 근데 이 기각 사유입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칠 호. 그 밖에 신청이 성실하지 아니하거나 상당한 이유 없이 절차 지연시키. 상당한 이유 없이 절차 지연시킬 때는 사무실에 의뢰하시면 그럴 일은 없겠죠. 사무실에서 절차 지연을 일부러 하는 경우는 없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런 경우는 있겠죠. 우리가 의뢰하는 분들한테 뭐 좀 준비해 주십시오 했는데 아, 안 해줘. 그러면 사무실도 어쩔 수 없잖아요. 이런 거 말고는 없어요. 근데 신청이 성실하지 않는 경우, 이것도 많은 경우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채권 대출이 많은 경우예요. 어차피 내가 힘들어서 개인회생을 신청할 거야. 근데 뭐 제이금융권, 삼금융권 돈 몽땅 빌려. 그래서 채권 대출이 많아졌어. 그래서 사용료를 받고 과도한 사치. 그러면 막 명품 가방 사불고 막 의류 사불고 그리고 개인회생 신청해봐요. 이거 괘씸죄 걸린다. 일명 괘씸죄 같은 거지. 이제 딱 보면 안 좋, 안 좋아 보이잖아요. 이러면 안 되지 실은. 이것도 기각 사유예요. 그 다음에 제가 좀 이런 경우도 봤어요. 이거는 개인 파산이었는데 처음에 상담할 때는 명품 이런 거 없다고 하시던데 나중에 이제 신용카드 내역을 봤더니 막 다 명품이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신청을 해가지고 파산 관장님께서 아, 그 명품들 다 법원에 바, 저기 뭐 투입시키셔 했더니 개인 파산 신청을 안 한다고 하고 이제 중단시켜 버리더라고요. 의뢰인이. 그리고 연락 안 되대. 그러니까 그 여자분 죽어도 그 명품 없으면 못 사는 분들. 어. 이렇게 신청하면 안 되죠. 정말 이거는 법을 따라서 상식이잖아요. 상식. 두 번째, 방금 전에 사치 얘기했잖아요. 과도한 사행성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주식 코인 엄청나게 저거 했었잖아요. 그리고 난리도 났었고. 여기, 여기저기 대출 많이 받아가지고 코인 일억 넣어서 일억 다 날렸어. 그리고 개인회생 파산 신청해봐요. 아, 안 좋죠, 이거 정말로. 참, 내가 이거 이제 이게 너무 경제가 문제가 되고 지금 대한민국 자체가 문제가 되니까 지금 정부라든지 뭐 대법원에서는 정무적으로 코인도 이제 개인회생을 좀 많이 해주자는 쪽으로 이제 많이 바뀌고 있지만, 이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돈 몽땅 빌려다가 코인 해가지고 다 날렸어. 회생 파산해줘. 이게 말이 안 되죠. 그 다음에 과도한 낭비. 아, 제가 얼마 전에 이런 사건도 있었는데 카드 내역부터 막 유흥주점에서 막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막. 골프장에서 하루에 한 달에 몇백만 원. 또 심한 경우 이런 것도 봤거든요. 여러분들 인터넷 성인 방송 보면 그 별풍선 있잖아요. 얼마 딱 던져주면은 십구 금 막 이런 행위하는 이런 데에서 삼십 대 초반의 남자분이 그거에 완전히 중독이 돼가지고 정말 일억 넘은 돈을 막 대출받아갖고 막 하룻밤에 별풍선 막 와, 막 오백, 천만 원씩 막 날리. 이걸 개인회생의 개인파산, 아우, 좀, 예. 이런 경우. 그 다음에 갑자기 급여가 삼 개월 전에서 한 사백 받았어. 근데 신청 때 뭐 이백, 이백오십이 돼. 그러면 급여가 실제 어떤 사유가 있어서 그 회사가 어려워서 급여가 조정이 됐거나 진실되면 아무 문제 되지 않습니다. 허나 내가 이제 변제금을 조금 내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오면 기각시킬 수 있는 사유와 해당이 됩니다. 근데 실제 인대에서 무조건 제가 지금까지 좀 많은 얘기를 했잖아요.
실은 이러시면 별로 안 좋은데 이렇게 하시더라도 그렇게 쉽게 기각은 당하지 않습니다. 물론 사무실에 따라 다르겠지만 거기에 따라서 어떤 최근 대출이나 뭐 육 호, 칠 호만한 사유들 때문에 내가 뭐 변제율이라든지 변제기간을 높여가지고 이렇게 개인회생 인가를 대부분 저희 사무실 받았거든요. 근데 이런 것들이 충분히 개인회생 기각 사유가 됩니다.